골든글러브 6회, 한국 시리즈 MVP 2회, 올스타전 13회 출전. 바람과 같은 스피드로 KBO를 누볐던 KBO의 legend of legend. 여러분은 이 선수를 어떻게 부르십니까?
받으면은 아버지는 춤을 추고 제가 동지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그냥 정우 아버지로 부르게 만드는 KBO의 신기록 제조기 이정후. 신인 최다안타 신기록, 최소 경기 500안타 신기록, 한 시즌 2루타 신기록, 그리고 4년 연속 3할.
와우.
쌓여가는 기록만큼 높아지는 것도 있죠. 3년차 최고연봉 2억 3천만 원, 그리고 4년차 최고연봉 3억 9천만 원, 5년차인 2021 시즌에는 자그마치 5억 5천만 원의 연봉 최고 신기록을 경신해가고 있는 야구계의 young and rich 이정후.
저희 집사람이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네요.
그렇다면 이종범, 이정후의 타자로서의 활약은 어떨까요? KBO 4년간의 기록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타율은 이종범이 3할 3푼 5리, 이정후가 3할 3푼 6리로 조금 앞섭니다. 최다 안타 기록은 어떨까요? 이정후가 716개로 이종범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파워면에서는 한 방이 있었던 아버지 이종범이 앞섭니다. 도루 역시 아버지인 이종범이 앞서고요. 그렇다면 마지막 외모 부문은 어떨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아버지 이종범은 해설위원 시절에 아들 이정후의 경기를 직접 중계하기도 했었는데요.
2구째 타격. 와, 정말 정말 이 컨택 하나만큼은
저희 집사람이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네요.
예.
뭐 이정후 선수는 일단 뭐 왼손 투수에 대해서 조금 낯가림이 있잖아요. 고등학생들이 보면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근데 또 이 볼을 또 잘 치는 거 보니까 지금은 실투가 아니거든요.
예. 예.
이들 부자의 활약은 바다 건너 일본에서도 큰 화제가 됐었는데요. 전 주니치 이종범의 주니어가 사무라이를 뵈러 오다. 와, 와. 파격적인 헤드라인인데요. 2019 프리미어 12를 앞두고 일본 매체들은 앞다퉈서 이종범과 그의 아들 이정후에 대한 기사를 쏟아냈는데요. 2017년 아시아 챔피언십에서는 코치와 선수로 함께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도쿄돔을 강타한 적도 있습니다. 이제는 버건디와 줄무늬, 서로 다른 유니폼을 입고 있는 두 사람.
2021 엘키움 나시코 두 사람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크보 팬들이 주목하는 야구 부자가 또 있죠. 바로 전 키움 히어로스 감독 장정석 감독과 현 키움 히어로스의 루키 장재영 선수가 바로 주인공입니다. 아버지 장정석은 1996년 현대 유니콘스의 외야수로 입단을 해서 히어로스의 탄생과 함께 창단 멤버로서 스카우트 운영팀장을 거쳐서 2017년부터 19년까지 팀의 감독을 맡기도 했었죠. 2년 후에 그의 아들이 히어로스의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저는 두산 베어스랑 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키움이 준우승했을 때 두산 베어스한테 졌고 아버지가 감독을 하셨기 때문에 복수를 해서 꼭 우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들 하나 정말 잘 키웠네요. 현재 K본부 해설위원인 아버지 장정석은 아들의 경기를 보고 어떤 평가를 했을까요?
오, 바로 이 타자를 이 공 한 개로 어떤 끝내고자 하는 그런 욕심에서 나오는 실투로 보여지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걱정과 달리 아들 장재영 선수의 프로 데뷔전은 아주 성공적이었는데요. 지난 4월 6일 기아와 키움의 경기 1차전에서 키움의 마지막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와서 터커 최형우를 잡아냈는데요. 구속이 150, 154, 155. 던졌다 하면 시속 150을 넘는 강속구였죠.
네, 아버지도 기아에 계십니다.
아, 기아 타이거즈 같은 구단에.
퀴즈 프로그램에서 울리지 못한 골든벨, 이제 그라운드에서 자주 들을 수 있겠죠. 기아 마운드의 떠오르는 스타 정해영, 그의 아버지는 전 기아 타이거스의 정회열 코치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기 이전에 야구 선수로서는 광주일고 선후배이기도 한 두 사람은 1990년 아버지 정회열에 이어서 2020년 아들 정해영까지 기아 타이거스 1차로 지명됩니다. KBO 최초로 부자가 같은 팀의 1차 지명이 되는 영광을 안기도 했죠. 현역 시절 주전 포수였던 장채근에 밀려서 본인의 꿈을 채 펼치지 못했었던 아버지 정회열. 하지만 아들 정해영의 행보는 좀 달랐는데요. 데뷔 첫 해에 5승 4패 11홀드 1세이브로 가능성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올 시즌에는 두 경기 연속 펼쳐진 연장전에서 팀의 첫 승과 첫 세이브의 주인공이 되면서 연승을 이끈 정해영의 활약. 그라운드 위 아버지가 채 펼치지 못했던 꿈을 아들이 이뤄가는 모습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KBO를 대표하는 야구 부자 바로 두산 베어스의 퓨처스 감독을 맡고 있는 박철우 감독과 안방마님 박세혁 선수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이들 두 사람의 우승 반지는 합쳐서 무려 7개. 해태왕조 시절 타격왕 경쟁을 펼칠 만큼 정교한 타격 실력을 보인 아버지 박철우. 1989년 한국 시리즈 MVP를 비롯해 5개의 우승 반지, 지명타자 부문 골든글러브까지 수상한 당대 최고의 좌타자였습니다. 유일한 단점이 주루였어요. 김응용 감독을 닮은 커다란 덩치에 작은 코끼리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던 박철우 감독. 당시 KBO에서 가장 발이 느렸죠. 반면에 아들 박세혁 선수는 아버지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 2019년 포수 단일 시즌 최다 3루타 기록인 9개를 달성하면서 박세라티 또 포르세혁이라는 유명 스포츠카에 빗댄 별명을 얻기도 했었죠. 이 시즌에는 8개의 도루까지 기록하면서 아버지가 기록했던 통산 도루 기록 7개를 훌쩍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포수는 느리다는 고정관념을 깬 박세혁의 주루 본능, 그리고 2021년 두산표 화수분 야구를 완성해가고 있는 박철우 퓨처스 감독의 활약. 두 부자가 두산 베어스의 7년 연속 한국 시리즈를 도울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모든 아들들이 아버지의 활약을 뛰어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그림자를 뛰어넘기 위해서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 아들들도 많이 있는데요. KBO의 레전드이자 돌직구 해설로 유명한 이순철 해설위원.
파워 포지션에서 hitting point까지 조금 더 가볍게 나가야 되는데 이미 파워 포지션에서 또 힘이 들어가고 나오기 때문에 다 늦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뭔가 본인이 한번 체크를 뭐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독설의 주인공은 바로 그의 아들인 이성곤 선수입니다. 1985년 데뷔 첫해 신인왕과 골든글러브를 동시에 차지한 이순철은 8개의 우승 반지, 5개의 황금장갑, 3번의 도루왕과 1번의 최다 안타 왕까지 차지한 타이틀 왕. KBO 역사상 최고의 호타 준족으로 꼽히는 레전드 중에 한 명이죠. 하지만 데뷔부터 화려했던 아버지의 명성과는 달리 아들 이성곤은 6년이란 긴 시간을 1군과 2군을 오가며 생존 경쟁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26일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가 담장 밖으로 떨어집니다.
축소된 건데.
0대0의 균형이 깨집니다. 이성곤의 솔로 홈런.
오늘 저 이순철 해설위원이 오늘 방송하고 있나요?
확인해 볼게요.
안 하네요.
<laughs> 데뷔 7년 만에 첫 홈런을 신고하며 6월 4할대 타율과 함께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한 시즌을 보낸 이성곤.
<laughs>
저는 진실을 이야기하지 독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이름을 넘어서 KBO의 새로운 간판 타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KBO 유일의 200승 투수이자 이글스의 레전드인 송진우 투수의 아들 송우현 역시 아버지의 명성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4할 7푼 1, 2의 뜨거운 타격감을 선보이면서 신인 홍원기 감독의 눈도장을 받은 송우현은 2021 시즌 개막 엔트리 합류와 함께 개막전 선발 출장의 기회까지 얻게 되죠. 개막전에서 데뷔 첫 안타와 타점을 신고하면서 히어로스의 새로운 영웅 탄생을 알리고 있는 송우현 선수입니다. 과연 아버지의 그림자를 지우고 자신의 야구로 KBO에 이름을 새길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사상 첫 언택트로 진행된 2021 KBO 신인 드래프트 현장. 이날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KT 위즈의 8라운드 지명 기다리겠습니다.
미국 보이시 주립대 외야수 김건형.
2차 8라운드, 이 선수를 주목한 이유, 바로 김기태 전 타이거스 감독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스타 플레이어 아버지를 따라서 초등학교 5학년 무렵 다소 늦게 야구에 입문한 김건형. 이후 미국으로 건너가 야구의 꿈을 이어갔는데요. 아버지의 하이파이브 응원을 받으며 KBO 트라이아웃에 도전했던 김건형은 이후에 열린 신인 드래프트에서 KT의 8번째 선수로 지명을 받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2루타를 때려내면서 본인의 재능을 선보였던 김건형 선수. 아버지의 별명이 눕동이어서 벌써 눕자라는 별명을 얻게 됐다고 하네요. 선수로, 지도자로 KBO에 수많은 이슈를 남긴 김기태 전 감독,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아들 김건형이 보여줄 퍼포먼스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신경현, 신지후, 강광회, 강진성, 수많은 야구인 2세들이 그라운드를 현재 누비고 있습니다. KBO의 과거를 누볐던 아버지와 KBO의 현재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아들들, 그들이 다시 쓰는 한국 야구의 역사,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크보백과는 여기까지입니다.